오늘의 주제는 국뽕입니다. 누가 봐도 제 채널의 컨텐츠나 제 성격, 제 관점, 그리고 제 논조는 국뽕이라는 것과는 상극이죠. 저는 예전에도 국뽕의 시대라는 영상으로 국뽕에 취하는 풍조를 저격한 바 있습니다. 국뽕 컨텐츠는 한때 심각할 정도로 대유행을 하다가 심지어 무슨 여행 채널, 경제 채널, 투자 채널 이런 게 다 국뽕으로 넘어갔을 정도니까 지금은 그때만큼은 아니지만 국뽕 영상들은 여전히 인기가 있고 조회수도 높습니다. 올리버 쌤이라는 미국인 유튜버가 있는데 이 사람이 많이 올리는 컨텐츠가 뭐냐? 미국 사회를 설명해주고 특히 미국 사회에 비해서 한국이 얼마나 좋은지, 한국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런 걸 주제로 많이 다루는 사람입니다. 물론 다른 주제 영상도 많습니다만 일종의 외국 국뽕, 인터내셔널 국뽕으로 분류될 만한 영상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미국 소고기만 먹어본 애들에게 처음으로 한우를 구워줬는데 입에서 녹는다고 하더라, 뭐 이런 얘기들. 미국 소고기 맛있습니다. 이 사람이 최근에 미국 이민을 포기하겠다 이런 영상을 올려서 미국 사회가 이러저러한 이유로 안 좋아서 도저히 안 되겠다, 떠나야겠다, 뭐 이런 내용의 영상을 올렸다가 언론 보도가 되고 크게 이슈가 되면서 여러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틀린 얘기나 숨겨져 있는 얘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걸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어떤 개인을 저격해서 비판하고 이런 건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도 주제가 주제니만큼 그 사람의 주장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내용이 나오겠습니다만 목적 자체가 그 사람이 한 얘기를 조목조목 파헤쳐서 반박을 하고 얼마나 틀렸는지 또는 얼마나 속였는지 이런 걸 알려드리려는 영상은 아닙니다. 약간 더 멀리서 약간 더 큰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국뽕이라는 것은 나라, 국, 그리고 약물, 이름, 뽕을 합친 단어인데 자기 나라가 얼마나 잘났는지를 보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국뽕이라는 것은 self-esteem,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카테고리입니다. 사회, 국가, 민족과 나를 동일시하고 내 의견에 따라서 판단을 하지 못하고 남들의 인정을 받아야만 비로소 만족할 수 있는, 내가 불고기나 김밥이나 비티에스를 그냥 좋아하면 되는데 그걸 외국인에게 확인받아야만 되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국뽕의 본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뽕은 반드시 거짓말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 나라의 자랑거리나 강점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국뽕 영상들이 가장 많이 쓰는 프레임이 뭐냐? 주로 영상 제목에 무슨 무슨 이유가 많이 붙습니다. 유럽이 한국을 보며 벌벌 떨고 있는 이유, 일본이 한국을 도저히 못 이기겠다고 하는 이유, 미국이 한국 없이는 안 되겠다면서 무릎 꿇은 이유, 베트남이, 독일이, 프랑스가, 아프리카가 굴복하고 무릎 꿇고 후회하고 찬사를 보내고 따라하고 이런 이유를 알려준다는 컨텐츠가 많습니다. 그런데 복잡한 국제관계, 국제무역 구조 속에서 다른 여러 나라들이 한 나라를 보면서 부러워하고 찬양하고 우러러보고 두려워하고 그런 면이 설사 있더라도 몇 개 안 되는 겁니다. 지구상 일 위 미국조차 세계 모든 나라들이 하루 종일 미국만 찬양하고 우러러보고 무릎 꿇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영상을 계속 생산해야 돈을 벌잖아요. 그러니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점점 더 큰 거짓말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적 한계를 가진 겁니다. 국뽕이라는 것은. 그리고 국뽕에 심취하는 사람들, 타인의 인정을 받아야만 자존감이 충족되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에게 가장 잘 팔릴 만한 국뽕 컨텐츠가 뭐냐? 바로 외국인이 직접 한국을 찬양하는 겁니다. 한국인이 자화, 자찬하는 것보다 뽕의 양이 훨씬 큰 거예요. 그것도 선진국, 미국이나 영국 사람이 한국을 찬양하고 자국을 까내린다. 이러면 만족감이 배가 되죠. 최근에도 외국인들을 한국에 불러다가 한국 음식을 먹이고 그걸 먹은 외국인들이 막 이런 거 처음 먹는다면서 오바지를 떨어대는 컨텐츠가 유행을 하기도 했는데 다 같은 맥락에서 심리적 만족감을 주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한국 외에 국뽕 컨텐츠에 열광하는 나라들을 살펴보면 주로 중국, 베트남, 인도, 러시아를 꼽는데 동남아시아 국가에서 가장 히트치는 컨텐츠가 뭐냐? 한국인이 나와서 한국이 얼마나 안 좋은지를 설명하면서 그 나라 문화, 경제, 교육, 잠재력, 군사력, 음식 이런 걸 찬양하는 영상들이고요. 중국은 아예 백인을 고용해서 자국을 비판하고 중국을 찬양하게 하는 산업이 따로 있을 정도입니다. 단어도 있어요. 흰 원숭이라고. 이 내용은 따로 다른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어떤 개인을 비판하는 것은 의도가 아니고요. 저격 같은 것도 저는 별로 관심 없습니다. 그러나 국뽕의 환상이라는 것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올씨의 주장에 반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의료 문제. 한국의 의료가 얼마나 우수한지에 대해서는 수없이 많이 설명드린 바가 있어요. 한국은 의료 접근성이 세계 최고고 그놈의 부족하다는 의사를 만나는 외래 진료 수가 한국이 오이시디 평균의 세 배나 됩니다. 그리고 값도 어마어마하게 싸죠. 수가라는 게 아예 공식적으로 원가 이하로 설정되어 있으니까 말이 필요하겠어요? 피부 미용은 비싸지 않냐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게 비싸면 왜 전 세계에서 한국에 뷰티 관광을 올까요? 올씨는 최근 영상에서 미국 의료보험이 너무 비싸다, 진찰을 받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다른 나라로 가야 되겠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보험도 의료 서비스도 미국이 가격이 비싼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가 주장하는 월 이천육백 달러, 약 사백만 원의 보험료는 추정되기로는 상당히 고급 보험입니다. 미국의 의료보험은 크게 에이치엠오와 피피오로 나뉘는데 피피오가 제한이 훨씬 적고 따라서 더 비쌉니다. 그런데 올씨는 돈을 꽤 벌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또한 이천육백 달러라는 가격을 고려할 때 에이치엠오가 아니라 피피오를 쓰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연령, 가족 수, 거주 지역에 따라서 크게 편차가 있기는 합니다만 표준 가족 피피오 평균이 월 이천 달러 안팎이라고 해요. 천구백에서 이천백 사이에 많이 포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씨는 젊고 가족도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천육백 달러면 꽤 고급으로 보험을 들었다고 추정할 수 있는 거예요. 미국의 의료보험 제도를 다 설명드리면 너무 긴 얘기가 될 거고요. 간단히 보험료를 더 내면 의료비도 싸지고 의사 만나기도 쉽고 총량 의료비가 정해져서 그걸 넘어가면 한 푼도 안 내고 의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그리고 취직을 하면 회사에서 가족 보험료를 거의 다 대주기 때문에 가족의 의료보험을 위해서 은퇴를 해도 되는데도 계속 일하는 사람이 미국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올시네는 아마도 본인이나 부인이 따로 직장 생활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미국의 의료비가 비싼 건 확실히 사실이지만 본인 선택으로 좋은 보험을 쓰고 의료에 대한 접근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지 않으면서 그 부분은 생략하고 높은 숫자 하나만 얘기하면서 미국 의료 시스템을 잘 모르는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미국은 지옥이고 한국은 천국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야기를 다 해주고 있지 않은 거예요. 전형적인 국뽕 구조죠. 둘째, 세금이 너무 비싸다. 올씨는 세금이 너무 올랐다, 재산세가 올랐다, 감당이 어렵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텍사스는 재산세가 높은 축에 속하는 주고요. 또 공시가를 매년 업데이트하는 주라서 대부분의 주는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산세 부담이 큰 곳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대신 텍사스는 주소득세가 영 퍼센트입니다. 연방소득세만 냅니다. 그래서 부자들이 많이 몰립니다. 일론 머스크도 캘리포니아에 살다가 세금이 너무 말도 안 된다고 텍사스로 주소지를 옮기기도 했어요. 올씨는 소득세를 안 낸다는 얘기는 안 하고 재산세 비싸다는 얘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본인 집이 팔천 평 대지에 지은 저택이라고 해요. 팔천 평이면 정사각형 기준 가로 세로 백육십이 미터입니다. 엄청 큰 땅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재산세가 많이 나올 큰 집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놓고 재산세가 비싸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더 웃긴 것은 뭐냐? 텍사스의 재산세율은 최근에 변화가 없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본인 집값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세금이 비싸진 겁니다. 재산세가 부담되면 작은 집에 살 수도 있고요. 아예 재산세가 낮은 주로 이사를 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사를 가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민 생활을 접고 떠나려고 한다고 영상을 올렸으니까 저는 미국인이 미국에 사는 게 왜 이민인지 도무지 모르겠는데 제가 미국에서 살다 왔다고 지금 한국에 이민을 왔다고 말하지는 않잖아요. 거주 국가를 바꿀 생각까지 있다면 재산세 낮은 주로는 얼마든지 옮길 수 있겠죠. 그런데 본인이 텍사스를 선택했고 본인이 그 집을 선택해서 거기 살고 있으면서 여기는 안 좋은 나라다. 세금 지옥이라서 버틸 수가 없다. 이민 생활을 포기하고 귀국해야겠다. 이상한 얘기입니다.
본인의 거주지의 어떤 안 좋은 딱 한 면만 강조하면서 썸네일에 태극기까지 박아놓고 마치 미국 같은 안 좋은 나라에선 도저히 못 살겠다, 이제 포기하고 이런 단점이 없는 한국으로 간다, 이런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국뽕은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한 잘못된 열망을 충족시켜야 한다는 그 태생적 한계를 지녔기 때문에 결국 과장, 거짓, 빈곤 포르노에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뛰어난 게 당연히 있죠. 그러나 여러분, 한국이 자랑할 만한 걸 한번 다 떠올려 보세요. 열 개, 스무 개, 백 개가 떠오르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걸 다 얘기하고 나면 결국에는 없는 얘기를 제조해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한국은 현실보다 띄워야 되는 거고 다른 나라는 현실보다 까내려야 되는 겁니다. 여행 컨텐츠를 주로 다루는 인플루언서들을 보면 툭 하면 인종차별 얘기가 튀어나옵니다. 왜? 여행의 신기함도 하루 이틀인 거예요. 그걸 메인 컨텐츠로 다루다 보면 결국에는 내용이 반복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극적이고 사람들이 흥분할 만한 소재를 찾아다닐 수밖에요. 대부분 인종차별을 당했다는 사람들을 보면 그 인종차별 자체에 대한 증거를 제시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맥도날드에서 인종차별을 당했대, 버스에서 인종차별을 당했대, 식당에서, 관공서에서 인종차별을 당했대. 그런데 그걸 그냥 썰로만 풀죠. 너무 허술하고 사실과 맞지 않는 얘기들이 많죠. 그러면 그 주장이 과연 진실일까요? 올씨도 영상은 마치 이제 미국을 떠나서 한국에 가서 살 것처럼 붙여놓고는 사태가 커지고 언론 기사가 쏟아지니까 그런 말 한 적 없다, 결정된 거 없다. 왜? 원래 올 생각이 있어서 말한 게 아니니까요. 개인적으로 본인의 실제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불행한지 우리가 알 길은 없습니다만, 영상은 미국은 못 살 나라, 한국은 살고 싶은 꿈의 나라, 이 구도를 만들기 위한 억지였을 뿐이니, 그래서 한국에 온다는 거냐라고 물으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외국인을 한국에 데려와서 음식 먹이고 찬양하게 만들고, 외국인이 흔해 빠진 한국 과자 먹으면서 세상에 이런 맛 처음 보는 것처럼 감탄을 하고, 이런 데 빠지는 것은 건강하지 않은 사회입니다. 개인으로서 서지 못하고 국가, 민족 같은 것에 내 자신을 투영하는 것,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짓이나 과장을 붙여야 만족하고, 이것은 좋은 모습이 아니죠. 내가 느끼는 게 중요하지 남의 평가를 들어야 우쭐하는 것이 어떻게 선진사회의 모습일 수 있겠어요. 어떤 외국인이 나는 김치가 싫어, 맛이 없어 한다면 그게 무슨 뜻입니까? 김치를 싫어한다는 뜻인 겁니다. 그 사람이 한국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인종차별주의자도 아니고 나를 개인적으로 깔보는 것도 아닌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그렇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죠. 국뽕이 유행하는 국가나 사회들이 어딘지 보십시오. 다 뭔가 결핍이 있는 곳들입니다. 일본에서도 국뽕이 대유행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언제냐? 잃어버린 삼십 년 지나면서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움츠러드니까 국뽕이 크게 유행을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경제가 회복되니까 사그러들었습니다. 경제, 문화, 국력, 세계의 존중, 세계의 인정.
뭔가가 결핍된 사회가 국뽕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거짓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사회는 딱 그 사회의 선만 넘어가면 차가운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상에 나가봤더니 그런 게 없는 거예요. 한국을 보면서 세계가 벌벌 떨지도 않고 부러워하지도 않고 관심도 없어요. 그러나 그 현실을 못 받아들이는 겁니다. 왜? 이미 두뇌가 거짓에 더 익숙해졌으니까요. 올시의 채널도 좋은 컨텐츠도 많을 겁니다. 가족 이야기도 많고. 그러나 저런 식의 기망에 가까운 컨텐츠들이 등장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사회에서 그게 팔리기 때문입니다. 국뽕이 팔리지 않는 사회가 건강하고 좋은 사회입니다. 각자 보고 싶은 거 자유롭게 보면서 살면 됩니다만 국뽕은 국뽕이라는 거짓은 소비하지 않는 것이 사회에게 또 본인 개인에게도 좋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